네, 경희 프레타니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그 비만세포증의 정의, 원인, 또 분류, 특징적인 증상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어, 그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비만세포증의 발생 기전에 대해서 조금 더 어, 하나의 도식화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모든 질환의 시작은 세포가 손상을 받아야 돼요. 세포가 손상을 받지 않으면 그는 질환으로 될 수가 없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세포의 기능 저하나 손상에 의해서 시작이 되는데, 이 세포의 손상을 일으키는 요인들을 병인이라 그러고요. 이 병인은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그냥 세균과 바이러스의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뭐 내 주변 환경의 온도, 또 압력, 음식물의 피에이치, 자기장이나 전기장, 그 다음에 약물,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막 결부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부온도라는 것은 이 한두 가지에 의해서도 결정이 될 수 있지만 수십만 가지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내 심부온도가 이 결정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심부온도를 이해하려면 예, 평면적으로 이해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입체적으로 어, 삼 차원, 사 차원 뭐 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해 주셔야 정확하게 어, 우리가 심부온도를 어, 꿰뚫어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일단은 이 세포가 이제 손상을 받으면 세포 내 그 작은 소기관들이 있잖아요. 자, 거기에서 어, 세포의 열 에너지를 발생하는 기관, 바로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그 기능이 떨어진다라는 이야기예요. 미토콘드리아에서 어, 열 에너지 발생, 바로 에이티피가 발생이 되거든요. 이 에이티피에 의해서 이제 어, 분해가 되는 과정 속에서 열 에너지가 이제 발생을 하는데, 문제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에이티피의 발생량이 줄어든다 이거죠. 그러면은 몸에서 열 발생량이 줄어드니까 이 몸속 온도, 심부 온도가 내려가게 되더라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 심부 온도가 내려가는 순간 체온 조절 중추 시상하부가 딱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어? 너 심부 온도가 내려가구나. 그럼 바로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체온 조절 시스템이 가동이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모공이 손발끝에서 다치는 거죠, 이렇게. 근데 다친 이후에 우리는 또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밥을 먹고 활동을 하고 다양한 막 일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사람도 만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몸에서 막 열은 발생하는데 이제 이 열 에너지가 내 몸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이 안 되는 거라.
그러면은 어느 피부 조직이든 장기 조직이든 그쪽으로 열이 확 쏠린단 말이에요. 그럼 쏠린 부위의 조직의 온도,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그게 바로 염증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다양한 염증성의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뭐 피부 묘기증이든 홍조든 뭐 출혈이든 이런 다양한 염증성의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제 문제는 온도가 올라간 부위는 표면 장력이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뭔가 밀어내거든요, 이게. 그러면 세포 내에서도 자기들끼리 이렇게 막 밀어내고 세력화한단 말이죠. 그럼 어느 세포들은 자꾸 몸집이 커져 버려요. 그게 바로 비만 세포가 되는 거고, 거기 증식이 되고 계속 많아지다 보면 축적이 되고, 그럼 축적이 되는 과정 속에서 거기에서 여러 가지 물질이 빠져나오면서 이제 염증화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응력이 강해질 때 조직이 비대해지고 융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수포, 결절, 모세혈관 확장증이 될, 나타난다라는 이야기고, 자, 그 다음에 앞서 이 열 방출이 곤란해지면 강제적으로 열을 빼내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가려움증으로 또 나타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모공이 닫히면 피부는 건조해지고 균열 갈라지고 태선화 되거든요. 그래서 또 태선화가 되고, 자, 이러한 다양한 염증성 증상과 또 비만세포의 증식 축적, 어, 가려움증, 피부 태선화, 이러한 전반적인 증상이 나타날 때 바로 그게 비만세포증, 또 색소성 두드러기 이렇게, 어, 정의를 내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만세포증을 이렇게, 어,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준 유튜브는 없습니다. 제가, 어, 이십삼 년 전에 이제 심부온도 최적화 치료 방법인 피레토 테라피를 개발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위주로 제가 치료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의원에 오시면은 또 다양한 설문조사를 해서 어떤 것들이 이 심부온도를 떨어뜨리고 있는지 그 각 개인마다 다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조사를 해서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이 심부온도가 내려가는 요인들은 철두철미하게 좀 배제를 하면서 치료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치료 대원칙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냥 단순히 치료해 주는 게 아니고, 이 비만세포증을 치료하려면은 이 발생 과정을 역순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답이 나와요. 그래서 피부 온도가 올라간 거, 이 염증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되는 거고, 또 닫혀져 있는 모공은 열어줘야 되는 거고, 어, 심부 온도, 낮아져 있는 심부 온도는 올려야, 어, 세포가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비만세포증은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자, 그러면은 이, 어, 나타나는 다양한 증상들에 대해서 한번 우리 궁금증을 한번 풀어볼까요? 이거 아주, 아주 재밌다고요. 이거는 우리, 어, 동영상에서만 우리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한번 생각해 봐요. 이 저 심부온도 최적화 치료법인 피레토 테라피적인 관점이 아니면 정말 이러한 하나하나의 질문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나 쉽게 설명하고 있어요. 자, 비만세포가 왜 증식 축적이 되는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죠. 어, 열 쏠림에 의해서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그 부위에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지면서 뭔가 이렇게 자꾸 밀어낸단 말이죠. 그 밀어내면은 이러한 과정 속에서 뭔가 조직이 커져 버리는 거예요. 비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도 정상세포가 더 커지는 상태. 그게 바로 거대세포가 되고 비만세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만세포가 또 한 개, 두 개 이렇게 증식이 되면 축적이 되는 거고, 그러면 그 축적된 부위에서의 다양한 또 염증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게 바로 비만세포증이다라는 이야기죠. 자, 두 번째, 소양증은 왜 생긴다고요? 아니, 비만세포증하고 소양증하고 무슨 관계가 있죠? 라는 겁니다. 뭔가 연관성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연관성을 어디에서 찾아야 돼요? 바로 심부온도 저하에서 찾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심부온도가 저하될 때 모공이 닫히잖아요. 이게 모공이 닫혔기 때문에 몸에서 열 에너지가 방출이 안 됐고, 그때 강제적으로 열을 빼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려움증이 생긴 거거든요. 그러면 비만세포증과 가려움증이 서로 연결이 되잖아요. 연결이. 왜 가려움증이 나타났는지도 너무나 이해가 쉽게가 되잖아요. 어, 그리고 피부묘기증이나 홍조는 또 왜 생기냐고요. 아, 피부 온도가 올라가니까. 그 올라간 상태에서 내가 자극을 줄 때, 어, 그 자극 라인을 따라서 피부가 붉어지고 팽진이 되는 것을 피부묘기증이라고 그러잖아요. 당연히 피부 온도가 올라가니까 홍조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열 에너지는 대체적으로 구멍이 많은 상체로 쏠리거든요. 바로 그때 안면 홍조도 쉽게 될 수 있고 상열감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심한 경우는 어깨 결림이나 뭐 두통이나 불면증이나 뭐 이런 것들도 동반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과색소 침착증이 왜 생기죠? 라는 이야기예요. 자, 비만세포증하고 과색소 침착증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하지만 저는 피부 온도가 올라간 부위가 색깔이 갈색이 되고 빨개지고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과색소 침착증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구진결절 소수포 혹은 대수포는 왜 생기나? 어, 쉽잖아요, 이제. 어, 표면 장력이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질 때 밀어낼 때 조직은 변형이 되고, 그때 돌출, 비대, 팽창과 같은 융기성의 증상이 되는데, 바로 이게 구진결절 소수포, 대수포가 융기성의 증상이잖아요. 그래서 융기가 됐고 조직의 변형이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너무나 쉬워요. 너무나 쉬워요. 한번 이 의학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주세요. 너무 양방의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절대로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이 비만세포증도 우리가 좀 관점만 좀 달리 저처럼 세포 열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너무나 쉽게 이해될 수가 있는데, 어, 그걸 좀 뭐 현미경학적으로 바라보면 잘 될 것 같잖아요. 그러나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나타나는 현상만 우리가 체크하고 그거에 따른 대증요법만 치료하고 있거든요. 대체적으로 서양의학에 있어서는 이제 염증 치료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스테로이드 써야 되고 면역 억제제 써야 되고 이제 그러한 상황으로 빠지게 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발생 기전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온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치료를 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비만세포증의 발생 기전과 궁금증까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비만세포증의 이제 치료 원칙, 치료 방법, 또 주의사항까지 마무리를 좀 짓겠습니다. 자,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